아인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마법의 나무 만들기 했죠? 이렇게 엄청 자랐어요. 원래는 더 많았는데 다 떨어졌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다 떨어졌어요. 해가지고 뭐 색소 같은 게 있는지 뭐 하얀 이렇게 변했어요. 요쪽 부분이 많이 떨어졌네. 전편에서 만든 거 이렇게 공개를 하게 되는데요. 와, 보기만 해도 아주 예쁩니다. 구경을 좀 해볼까요? 와, 살짝 밖에 나온 기분이에요. 와, 엄청 예뻐요. 힘들게 만든 보람이 있구만. 위에서 보면은 살짝 십자가 모양이죠. 아닌 것 같은. 근데 이렇게 다 펴졌는데도 일자로 이렇게 퍼졌어요. 안 돼. 꽃이 그렇게 많이. 자, 이렇게 구경을 하는데 이거 어떤 촉감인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자, 부드러운 것 같은데 만지면 이렇게 부서져요. 살짝 가루 같은, 안녕 토끼야. 살짝 무슨 염노 같은? 이런 거 만지면 바로 손이 씻어야 합니다. 이렇게 벚꽃나무 이렇게 구경했는데요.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아, 손 씻으러 가야 돼.